과연, 과연, 과연. 아, 덥덥하다. 아, 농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? 농, 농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? 과연 안정적인 대한민국 농업이 유지가 될까? 일단 두 가지, 두 가지 위협이 있는데, 하나는 기후고, 기후 때문에 농사를 잘 못 짓는 그런 위협이 있고, 두 번째는 농사하는 사람이 없어. 미래에는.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, 위협. 근데 사람이 없는 거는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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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가지고 사람을 만들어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기후 변화를 대체하려고 이러는 거는 진짜 힘들 것 같아. 진짜 힘들겠지요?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. 사람이 없다고 없는 거는 이렇게 고용을 해가지고 직업, 어, 월급쟁이 농부를 만들 수는 있거든요. 농, 농협 같은 데서 만들거나 큰 기업에서 그렇게 직장인, 직장인을 만들 수 있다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 대량으로 생산할 수도 있는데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농업도 미래에는 기업이, 대기업이 들어올 수, 들어올 수밖에 없을 거야, 아마. 왜냐면 이게 돈이 되니까 미래에는 들어오게 돼 있다고. 농작물이 계속 비싸지고 이러면 기업이 대량으로 하면은 돈이 되니까 수익금이 나오니까, 기업이라는 거는 돈이 되는 데는 다, 다 들어가니까. 그러고 나라에서 농협에서도 하겠지. 하지만 기후변화는 막을 방법이 없다.